엄지 손가락 근육 왈통 생기겠어. <laughs> 이거 치면 쟤또 죽여 두번 죽여야 된다고. 아 끔찍하다 진짜. <laughs> 데몬 윙지는 뭐며 제가 기술 이름 잘 몰라요. 진가 소속 불명である 이마 여러분들 만약에 만약에 현실에서 누가 1억 원 줄테니까 헤이아치 머리 3년 동안 하고 댕기라 그러면 님들 하고 댕길 수 있어요. 1억 받으면은 3년 동안 헤이아치 머리 하고 댕길 수 있다고요? 지금 저 상태로? 아니 모자 쓰면 안 된다고요. 그냥 저러고 댕기는 거야. 계속. 이이스와다와가테戻った. 3년에 1억. 모자 안 되고 그냥 저러고 당겨야 돼. 하고 다닐 수 있다고요? 난못할것 같은데. 1년에 1억이면 할만 하겠다. 3년에 1억이면 좀 Excuse me, sir. t 다 k e painting. I think I'm going to take painting. So, yeah, s 요 r e a s t s m e o t

But none of that mattered to me. From my drab room, I just stared up at the moonlit sky, looking for a ray of hope. <웃음> <웃음> 늘어, who torched my hometown? The Mishima Zaibatsu? Or was it G Corporation? With the war submerged in chaos, who could tell? In the darkness, a fellow reporter visited me and offered me a ray of hope in the form of an expose on G Corporation. G Corporations. G Corp were at war with the Mishima Zaibatsu, and it appeared that they had the public on their side. People believed that the Zaibatsu had started the war, so it was only natural that they saw G Corp as their saviors. However, my reporter friend came into my hotel and barely able to contain his excitement. Guys, let's look at the story. Jack, it's G-Corp's true colors, which conflicted with their public image. Is this Jack 7? ...on the incident that had occurred only a few months earlier. The King of... Iron Fist Tournament. 근데 약간 이런 영상은 좀 옛날 영상 같아. 아 제기 그 무슨 회사에서 만든 로봇들이구나. 이 지금 카자마진이죠? 하자마지는 눈이 오드아이네. 한쪽 왼쪽 눈은 빨갛고 오른쪽 눈은 검었네. 몰랐습니다. 야 주먹 한 방에 로봇이 다박개지네 뭐야? 어 뭐야 뭐야? 아, 나 내가 움직이는 거야? 잠만. 잠만 잠만. 야야야야야. 우리 야왜 이렇게 어렵노? 오케이 핫짜 핫짜짜 핫자핫아 뭐야 얘가 끝이 아니야 다른 기술은 뭐가 있는지 모르니까 오 세요 오케이 핫짜 어우, 이 타격감이 있으니까 너무 재밌는데요? 어, 잭이 근데 뭔가 점점 커지는 것 같은 기분이? 아까, 어우! 아까 했던 헤이아치보다. 헤이아치보다 더 좋은 것 같은데? 헤이! Okay. 아래 방어 커맨드 따라하라는 거 아니고 저거 다 죽여야 될 거예요 여러분들 어서오세요 개병군님 안녕하세요 뚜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뚜 아 뭐야! 잘가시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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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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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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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하 어아엉덩방아어어오한 대씩 맞네 어 지금 만나 지금 님들 저 치겠습니다 오쇼쇼쇼 자하 자하 자하! 자하하! 자, 자, 자! 참! 마무리가 됐네요. 햄버거 노래하고 있네요. 오, 예하우. 카자마진 표정 보소. 잘생겼네. 아, 카지야구나. 아, 그니까 철권 4 당시에 헤이하치가 저렇게 죽었는 줄 알았는데 다시 살아 돌아온 거죠, 여러분들. 음. 그랬던 구만카자마진이 아니고 카지야였구나, 얘가. 5에서 그랬다고요? It 3. But when strange truths began to come to the light, things didn't appear quite so clear cut. After the explosion came the deaths of a number of G Corporation's executives. The newspapers put it down to a coincidence, a series of tragic occurrences. But the truth was far more sinister.

근데 이 영상의 선명도가 좀 떨어지는 듯한 느낌이 좀 있어요. 음! 세상에 겁나 섹시한 누나구만, 저 누나 나이 많잖아요, 그죠? 자네와 l a o che c u t o y a c h 마이시스트 클라우디오. 어, 진짜 멋있다. 제가 그 철권 방송하시는 분 방송과 가지고 초보가 플레이하기 좋은 캐릭터 추천해 달니까 클라우디오 추천해 주시던데. 근데 인터넷 검색해 보니까

아, 설마 지금 싸우는 거야? 아하, 뭐야 야! 철권에서 치사하게 장풍을... l 차 자, t a t a Ta! t 아, 이 허접이고, 만 아, 근데 얘 되게 비겁하다. 막피 채우고 그래야 막 이상하게 장풍 쏘고... 아니, 철권에 뭐야? 콤보 쓰는 거 보소? 아, 큰일났다. 아, 니또 장풍 쏘네. 뭐예요? 얘, 아니, 뭐야? 아, 뭐야? 또 장풍 쏘... 아, 나 미쳐버리겠네! 그러고 나서 콤보. 뭐야? 오케이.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횡이동이요 <laughs> 근데 제가 지금 패드라서 횡이동 쓰기 지금 힘든데. 스컨여우 님 어서 와요. t s u n m a <laughs> 아니 저 근데 장풍 쏘는거 너무 치사한 거 아닙니까? 당이 아. <laughs> <laughs> <끝판왕이> 데빌이겠구만. <laughs> 태웅아 형 스토리 깨고 있잖아. 스토리 깨고 하자, 나중에. day in day out 챕터 4. 아니, 뭐 챕터가 금방금방 넘어갔는데요? <laughs> 혹시 챕터 몇 가지 있는지 아시는 분? <laughs> 스토리는 왠지 얼마 안될 것 같은데 멀티 유즈 게임이라. 미스이라토의이라고 스토리 모드 깨고 나서 제가 이제 또 개별적으로 연습을 해봐야죠. 어? 어, 프레이, 프레임은 잘 모르겠고 솔직히 뭐 콤보 이런 것만 좀 알아도 할만할 것 같은데 진파치 미시마 진파치 뭔가요? 헤이하치랑 비슷한데 머리스타일이 수염을 머리 대신 이렇게 해놨네 진파치 레전더리 파이터 <laughs> Heihachi secured its reputation as a world leading military firm. Which brings us to the second name, Jin Kazama. Seizing control from Heihachi, he reigned over his empire until only recently. He was also the one who started this damn war, which took everything from me. I dreamed of one day killing him with my bare hands.

내가 봤을 때 클라우디우는 멋있긴 한데 좀 실력은 좀 허당인 것 같아 아까 보니까 <laughs> 아 헤야치 아빠가 진파치예요 지, 진파치 아까 뭐? 든 아무 든 오도도도도도도도도도 아까 헤이하치 싸우는거 보니까 총이 의미가 없더라고 막 총쏘고 미사일 쐈는데 미사일도 막 발차기로 튕겨내고 총알도 막다 피하고 이러더라고요 겁나 웃겨 passado. 헤이하치 아들내미가 카지하고 카제 카자 아들내미 카자마진야 아까 전에 그 미사일까지는 아니고 유탄 같은 거 날라오는데 그 유도 미사일이었거든요? 그 발로 튕겨내서 막 적한테 다시 보내던데? <laughs> 헤이아치가? 데빌진? 지금 이러는 거 보니까 데빌진인 거 같은데요? 그러네 진 맞는 거 같은데 생긴 거 보니까. 왜? 왜 이렇게... 나 오래하고 도마코리 니코 니코리. 어 뭐야? 누구세요? 누군데 날 도와주시는 거죠? 얘 누구죠? 나아 근데 나와도 누군지 몰라 난. <laughs> 아 싸운다 싸운다. <laughs> 야 나도 총쏠 거야 이 녀석들아. <laughs> 아니, 제가 봐, 얘 난이도가 너무 쉽다. <laughs> 아니, 이거 격투게임 맞습니까, 여러분?